백송교회 중고등부 동계수련회가 2월 12일부터 13일까지 이틀간 열렸습니다. 성령을 사모하는 학생들의 열정은 추위를 녹일 정도로 뜨거웠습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모인 학생들이 뜨겁게 기도하고 손을 들고 찬양합니다. 그리고 설교 시간에 집중하며 말씀을 듣습니다. 백송교회 중고등부 동계 수련회의 모습입니다. 겨울방학 동안 이순희 목사가 인도한 성령 컨퍼런스와 영적 대각성 부흥회, 가족치유 부흥회에 연이어 참석한 학생들은 어느 때보다 열정적으로 수련회에 참석했습니다. 개회 예배를 시작으로 스케이트장과 볼링장 등 야외 활동을 통해 친목을 다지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첫날부터 학생들은 배지희 목사의 말씀에 은혜를 받고 뜨거운 성령을 체험했습니다. 학생들은 성령을 체험하여 행복하다, 뜨거움을 느꼈다며 소리쳤습니다. FULL-UP 이라는 주제처럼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으로 성장하는 수련회였습니다. 또한 레크레이션을 통해 서로 한마음 한뜻을 이루어 주님 안에서 연합을 이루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둘째 날에는 양화진과 언더우드 기념관에 방문해 복음을 위해 헌신한 선교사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 것이라 다짐했습니다.
수련회 때 말씀을 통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양화진에 갔는데 선교사님들의 무덤을 보면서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고 싶습니다.
말씀과 찬양을 통해 열정을 재충전한 중고등부 학생들의 활약이 앞으로 너무나 기대됩니다.